미국 플로리다 올랜도, 이곳에 요즘 가장 붐비는 마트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줄을 서서 입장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한국을 만납니다. 이 마트의 이름은 H마트. 한인 슈퍼마켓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미국 전역 100호점을 돌파한 미국 최대의 아시안 마트 체인입니다. 하지만 H마트는 더 이상 마트로만 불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곳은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K-웨이브 플랫폼으로 불립니다. 그 성공의 출발점에는 전 세계를 휩쓴 K-컬처 열풍이 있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와 K-팝을 통해 한국 문화에 익숙해진 미국의 젊은 세대들. 이들은 이제 화면 속 음식이 아닌 진짜 한국의 맛을 직접 경험하기 위해 H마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H마트는 이 기대에 완벽히 응답했습니다. 미국 일반 마트에서는 쉽게 구할 수 없는 한국산 김치, 라면, 고추장, 젓갈류는 물론 신선하고 다양한 수산물과 정육 코너까지. 여기에 밝고 깔끔한 매장 구조, 넓은 통로, 정돈된 진열 방식은 과거의 어수선한 아시아 마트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H마트는 이제 단순히 장을 보는 곳이 아니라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푸드코트에서는 떡볶이와 라면을 먹고, 베이커리에서는 한국식 빵을 맛보고, K-뷰티 매장과 소품숍, 포토부스와 뽑기 기계까지 미국 한복판에서 한국의 일상을 그대로 경험할 수 있는 복합 문화 플랫폼으로 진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한국 기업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공간입니다. 농심, CJ, 풀무원, 대상, 오뚜기. 수많은 K-푸드 브랜드들은 미국 진출 전 가장 먼저 H마트에서 시장 반응을 시험합니다. H마트에서 잘 팔리면 그 제품은 곧 미국 전역으로 퍼집니다. 지금 미국의 K-푸드 트렌드는 이곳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1982년 작은 한인마트로 시작한 H마트는 이제 미국 식문화를 바꾸는 중심이 되었고 아시아 문화가 교차하는 교류 허브가 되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K-웨이브의 본진, 그 중심에는 H마트가 있습니다.